제가 며칠 전에 어떤 구독자분으로부터 메일을 받았는데요. 이분께서 저에게 하시는 고민의 골자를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의 말씀에 너무 순종하고 싶은데 순종하여 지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도 않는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그분께 굉장히 긴 글을 통해서 답장을 드렸는데요. 그 답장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믿음이라는 것이 단 한 번에 어느 순간에 주어지는 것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순종도 갑자기 내가 어느 순간에 성령 체험을 하면 하나님께 막 순종하게 되어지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물론 성령 체험을 경험을 했는데도 그렇게 삶까지 순종되게 변하지는 않더라고요. 적어도 제 경우에는 그랬어요. 성경에서는요, 하나님께서는 인격적인 분이시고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싶어 한다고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할 만한 수준이 되지 않았는데도 우리에게 커다란 순종을 요구하신다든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믿음이 없는데 더 큰 믿음을 갖지 못한다고 채찍질 하신다던가 이런 분이 아니라 우리를 인격적으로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또 우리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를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이끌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설득해 나가시고 우리를 통치하신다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성경에서의 하나님의 존재가 얼마나 우리를 배려하시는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조차도 믿음이라는 것을 손에 얻기까지 25년이라는 연단의 세월이 흘렀고요. 모세도 하나님을 의지하기까지 40년의 세월이 흘렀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인생이 결코 비참하게 생각되지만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얘기예요. 한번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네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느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한 출애굽 사건은 인류의 어떤 사람들도 경험하지 못한 굉장히 위대한 사건이었다는 얘기죠. 제가 그 다음 부분을 읽어드려 볼게요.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것들은 다음과 같은 거예요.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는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순종을 요구하실 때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경험한 어떤 인격적인 사건에 근거하는 것인데, 그것은 출애굽하고 홍해를 건너게 만들고 40년간 광야 속에서 굶어 죽지도 옷이 해지도 않게 하시는 기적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이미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항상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과거에 보여주신 여러 가지 기적들의 근거에서, 이스라엘과의 관계의 근거에서 제발 좀 순종해라 라고 말씀하신다고 오늘 본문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저와 여러분과 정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 오셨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실 것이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고 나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잠시 그 상태 그대로 있어도 됩니다. 조금 지적인 회의를 하셔도 되고요. 의심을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믿어지지 않는다는 단어도 믿음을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안 믿는다는 것이 믿는다는 것을 기준으로 근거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또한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계속 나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분을 내게 경험시키실 것이고 앞으로도 나의 삶을 이끌어 나가신다라고 하는 강한 확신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각자 다 다른 인생길, 내가 가는 길을 걸어가지만 그 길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동행하시고 우리를 전적으로 이끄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특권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피스.